칠할까요, 그럼 어르신? 방석? 방석이
서 있는 모습으로 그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옆모습 말고 앞모습을 보여주면서.
물을 묻혀야 되는 거야.
근데 이제 이거는 안에 이런 그림이 있으니까 정면에 요게 있으니까 요걸 따온 거예요. 여기 기도할 때 초 피고 하시죠.
네.
요걸로만.
이렇게 어르신은 속표지 그림 지금 하시고 계신 거예요. 표지랑 속표지 그림이 달, 다르게 들어가기도 하고 뭐 같게 하셔도 상관은 없는데, 그리고 여기 있는 거 중에서 따서 그림을 그냥 옮겨드리기도 하거든요.
네. 네. 네.
근데 어르신은 이제 식물 주제로 하는 거니까 표지 그림에서도 이렇게
네, 맞아요.
이제 다 하신 거고.
이 정도 어르신?
이거 마른 다음에 칠해야 돼요.
어느 정도가 좋을라나?
이게 색깔이가
응, 더 진해야 돼요?
물이, 물이 있어가지고 잘 안 돼.
응.
이거?
응. 아까 우리가 물에 색연필 했잖아요.
색깔 좋아요, 어르신.
그럼 옷을, 옷을 해야 되겠다. 저고리.
터치가 좋으신 것 같아요.
음.
라인을 딱딱 터치를 하시네.
이거는 이걸로 칠하세요. 그러면
식탁으로 하기로 했죠?
네.
나무 색깔이 어떤 거예요?
나무색으로 하실래요?
안 해도 되잖아.
아니면 회색으로 할까요?
회색을 해도 되고.
바로 스캔을 떠야 되는데 이 원화 자체가 완벽하게 나오게 하려면 되게 고품질의 고화질의 스캔을 떠야 되거든요.
네. 캔, 네.
다음에 글을 집어넣고
네.
이제 요거는 저고리죠.
또 뭐 그림에서 그
네.
저고리 요색은 하면 안 되고.
지저분한 잡티 제거나 그런 부분을 또 편집을 하고 예,
음,
잠깐만요.
디자인을 또 해야 돼요. 디자인을 한 다음에 인쇄를 하는 거예요.
네. 아, 그렇게 제작하는군요.
포토샵 뭐 편집하면서 조절이 되긴 하는데 그래도 원화 자체를 그냥 살리는 게 가장 좋아서.
응, 나랑 시어머니가 시어머니가 첫 번째 장에 시어머니
파란색에
나중에 흙, 모래 이런 거는 연필로 마른 다음에 콕콕콕콕 칠하시면 돼요.
네, 오늘은 마치고 다음에 다음 주에 오셔서 또 부지런히 채색하겠습니다.
오늘 고생하셨어요.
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.
고생하셨어요.
고생하셨어요.